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또 철거 중이네요. 오늘 2025년 5월 15일이고요. 여기는 철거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저 위쪽은 철거 준비 중이고요. 지금 포크레인이 한 대, 두 대, 저 위쪽에 세 대, 네 대, 다섯 대 지금 들어와 있네요. 폐기물은 여기 다 쌓여 있고요. 오늘 파도 잔잔하네요. 폐기물을 다 밑으로, 이 밑으로 내려가지고 반출하는 것 같습니다. 이 아래쪽에는 세 채밖에 안 남았네요. 이게 비가 오면은 이제 산사태가 날 우려가 있어서 걱정입니다.